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8절과 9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태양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태양이 없으면 생명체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태양이 있기 때문에 이 생명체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양은 우리에게 빛을 주고 또 열을 줍니다. 또 많은 에너지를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또 영양소까지 준다고 해요, 태양이. 그래서 우리 몸에 비타민 D가 필요할 때는 태양을 쏘이면 바로 이 비타민 D가 우리 안에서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태양은 빛으로 또 열로 또 우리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에너지와 영양분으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이렇게 빛으로 비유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의 태양이세요. 빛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하면서 빛이 이 세상에 왔다. 그러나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 하면서 빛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뭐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오늘 에베소서 5장 8절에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게 뭐냐면 어둠에서 빛으로 옮겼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어둠에 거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고 난 다음엔 빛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격한 변화입니다. 여러분, 캄캄한 한밤중에 실내에 전기불을 끄면 어둠입니다. 캄캄합니다. 그런데 스위치를 착 올리면 환해져요. 그 어둠과 그 빛은 아주 현격한, 분명하고 뚜렷한 차이를, 변화를 보입니다. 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건 그거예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겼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내 중심으로 살았어요. 제가 죄인지도 모르고 내 기분 따라서 내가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 하나님도 모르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둠에 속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세상이 좋고 세상이 전부고 나를 위해 살아가는 삶, 어둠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빛 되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 안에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빛의 자녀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빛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빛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빛의 자녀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은 다른 말로 빛의 자녀라는 거예요. 빛처럼 살아야 돼요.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라 이제 빛에 속한 자로 밝게 살아야 됩니다. 따뜻하게 살아야 돼요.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빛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열매. 그 빛의 열매를 오늘 세 가지를 말합니다. 우리가 어둠에 속한 자였던 우리가 빛 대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빛이 된 거예요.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빛 가운데 살아가야 돼요. 밝고 참 언제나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열매를 맺어야 돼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빛된 삶의 첫 번째가 뭐냐면 착함입니다. 좋은 거예요. 선한 것입니다. 아름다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으면 우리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추한 삶을 살면 안 돼요. 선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바로 빛의 열매예요. 우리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밝게 살아야 됩니다. 선한 것을 좋아하고 선한 뜻을 품고 우리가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 내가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는지, 추한 삶을 살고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더욱더 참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함으로 인해서 선한 열매를 맺으며 우리가 살아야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빛의 열매는 의로움이 있다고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으며 살아요. 여러분, 나 스스로는 바르게 살 수가 없어요. 의롭게 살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우리 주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신앙은 관계입니다. 믿음은 관계예요. 은혜로 주어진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가 바로 그게 믿는 거예요. 믿음이란 말이죠. 우리의 믿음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 자녀가 된 거예요. 그 아름다운 관계가 바로 의로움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의로움은 자랑할 게 못 됩니다. 온전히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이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주님과 같이 해야 돼요. 늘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주님 생각하고 주님 사랑하고 주님 사랑 가운데 거하고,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의로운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스스로 자랑할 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의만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의를 우리의 마음에 담고 살아갈 때 우리는 빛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빛의 열매는 진실함이 있다고 했어요. 신앙이 중요한 게 진실입니다. 하나님은 진실을 원하세요. 하나님은 중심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힘들 때 우리가 진실하게 기도해야 돼요. 찬양도 진실하게 하고 예배도 진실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돼요. 여러분, 콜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관계 속에서는 신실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신실해도 상대방이 몰라주면 참 그 신실함을 지킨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기도할 때도 진실하게, 찬양할 때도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도 진실하게 갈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 우리가 참 감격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다는 게 뭔가를 우리 분명히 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어둠에서 빛으로 옮긴 것입니다. 빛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절망 속에서도 희망 잃지 아니하고 우리가 늘 아름다운 삶, 의로운 삶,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우리 신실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빛의 자녀로서 밝게 건강하게 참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둠에 처했던 우리를 이렇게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라 했는데 이제 하나님 아버지, 이 빛의 자녀로서 참 선한 열매를 맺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